포로된 백성에게 보낸 편지 렘 29장 1절에서 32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의 재위 초기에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장로들과 선지자들, 제사장들, 그리고 모든 백성들에게 편지한다. 편지 내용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계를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자비의 때를 기다리라는 것이다. 그러면서 바벨론 현지에서 곧 돌아오리라는 거짓된 희망을 버리고 거기서 정착하여 살도록 권면하고 있다. 동시에 거짓 선지자들의 잘못된 예언에 현혹되지 말도록 충고한다. 유다 백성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기에 자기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었다. 유다인을 바벨론으로 옮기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따라 그렇게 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에게 조급해하지 말고 바벨론에 정착하라고 권면한다. 예레미야의 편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으로 그곳에서 집을 짓고 전원을 만들고 과실을 따먹고 생업에 열중하라는 것이다. 아내를 취하여 자손을 낳고 번성하라고 한다. 70년간의 유배 생활은 유다 백성들에게 참된 소망과 연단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의 일환이다. 그러므로 포로된 자들이 해야 할 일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일이다. 사실 유대에게 70년의 세월은 고통스러운 기간일 것이다. 그렇지만 땅의 평화로 인해 영혼이 잠드는 것보다 땅의 고통으로 인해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 얼굴을 바라보며 몸의 구속을 기다리며 사는 것이 더 큰 유익일 수 있다. 우리가 겪는 긴 기간의 시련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 마음의 문이 닫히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자기가 처한 위치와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달아야 한다. 예레미야는 유다가 시련의 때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준다. 또한 거짓 선지자들과 복수를 행하는 자들의 말을 듣지 말도록 당부한다. 그리고 유다가 포로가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으로 70년 후에는 반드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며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하실 것이고 진심으로 하나님만 찾으면 만나 주실 것이라고 위로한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고 확실하다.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주시는 시련의 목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과 소망이다. 하나님의 사랑과 비밀을 모르면 늘 오해하고 불평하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알기 위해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징계 중에도 하나님께로 돌이켜 찾고 구하고 기도하는 자를 기다리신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가 내려지고 있는 곳에서도 회개는 커녕 오히려 오래지 않아 바벨론의 포로들이 본국으로 귀환할 것이라고 거짓으로 미혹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말이 거짓임을 확인시켜 주신다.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 예언을 선포했다.
이에 대해 예레미야는 거짓 예언에 동조하는 백성들이 철저히 저주를 받게 될 것을 말하면서 그 징표로 두 거짓 선지자를 바벨론 왕에게 넘겨주어 반란 선동죄로 불에 태워 처형되도록 하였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 스마야는 예레미야를 죽이려 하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음모를 폭로시키고 그와 그 자손을 멸망시키겠다고 하셨다.